네, 안녕하세요. 주식쾌걸조로 각철입니다. 네, 우진엔텍. 야, 상장 이후로 드디어 오늘 이 상한가가 풀리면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지금 오늘 12.5% 정도 상승으로 끝난 모습인데 사실 뭐 상승이 아니죠. 네, 오늘 뭐 점상에서 또 출발해서 그냥 물량들 쏟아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음봉이 출현해 있는 상황인데 참 이거 마음 아픕니다. 오늘 여기 또 개인 투자자분들 꽤 많이 물리셨겠죠. 지금 이 수급들 흐름만 봐도 충분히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기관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차익 실현해가고, 자, 지금 첫째 날 그리고 지금 오늘까지 네, 상당히 비중들이 좀 있죠. 네, 지금 이 부분들은 제가 이전에 우진엔텍 상장을 할 때에도 네, 이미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인데, 자, 일단 기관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 상장하고 나면은 자, 이 실적을 만들기 위해서 부분이라도 매도를 하면서 매도를 통해서 확정 수익을 만들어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첫 번째 구간이 어딥니까? 바로 이 300% 구간. 자, 그런데 최근 시장 트렌드가 신규 IPO주들이 상당히 핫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 400% 구간에서 차익 실현 나오는 부분들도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400% 구간대 여기에서 좀 비중 있게 차익 실현들이 한번 나왔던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둘째 날에는 점상으로 물량 잠가버리고, 자, 이때까지 몇 프로 수익입니까, 기관들? 네, 500%대 수익이다. 자, 그리고 오늘 다시 상한가 말아 올리면서 650% 이상의 수익권, 650%대의 수익에서 자, 물량들 던져버렸다. 자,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지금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우진엔텍 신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시다면은, 그리고 지금 여기 보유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자, 지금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 가셔야 되는지 제가 다시 한번 방송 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제발 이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언제 이거 조심하라 그랬냐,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런 말씀 하실 수도 있겠죠. 네, 일단 제가 이전에 방송 드렸던 내용들, 지금 어저께 엊그저께 신규 상장 종목들 현대힘스, HB인베스트먼트 계속 방송 드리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상한가 풀리면 매수하지 마셔라. 기관들 물량 폭탄 쏟아질 수 있다. 자, 내용들 잠깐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언제입니까? 21시간 전, 그쵸? 지금 현재 시간 오후 7시이기 때문에 자, 주식 쾌걸조로 네, 자, 내용 한번 보시죠. 지금 이 HB인베스트먼트로 30% 정도 수익 나왔죠. 네, 이 방법은 제가 뒤에서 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저께 상장했던, 자, 이거는 여러분들 매수하지 마십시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상장 당일에 바로 그냥 따따블로 시작을 했죠. 자, 지금 물량 소화 과정이 없었다. 물량 소화 과정이. 자, 이건 고로 뭐다? 개인들은 이거 한두 주밖에 못 받았는데 기관들이 물량 다 들고 있잖아요. 그죠? 유통 물량을. 그리고 나서 오늘도 그냥 또 점상으로 끝내버렸죠. 자, 뭐예요? 개인들이 사고 싶은데 못 사게 만들었다. 자, 이건 뭐죠? 얘네들 지금 여기 이 구간까지 기관들 지금 몇 프로 수익? 500% 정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내일 돼서 만약에 이거 풀린다. 네, 큰일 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지금 거의 한 10거래일 만에 500% 수익 났으면 팔고 싶습니까? 안 팔고 싶습니까? 그것도 지금 뭐 한 50억 정도 기관이 샀다고 칩시다. 자, 여기에 있는 유통 물량 60억밖에 안 되는 거 우리가 뻔히 아니까. 자, 그거 지금 얼마 돼 있는 거다? 250억 정도 돼 있는 거다. 근데 내일 되면 또 어떻게 된다? 자, 30%가 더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럼 얼마다? 300억이 넘겠죠? 자, 이 물량들 쏟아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네, 괜히 물량 대놓고 있다가 개인들 또 물려갖고 고생만 하시지 마시고 지금 우진엔텍은 쳐다보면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그냥 네, 여러분 분명하게 확인이 되시죠? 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일단 분봉으로 좀 한번 볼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상한가에서 점상 출발을 하니까 또 매수 거기다가 또 달라붙어서 상한가 따라잡기 해보겠다고 했다가 자, 물량들 쏟아져 내리죠. 네, 자, 이거 대응할 수 있다 없다? 못한다. 왜? 순간적으로 물량을 던져버리거든요, 이 기관 애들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자, 희망고문합니다. 희망고문, 희망고문, 또 희망고문, 그쵸? 자, 이럴 때까지만 해도 개인 투자자분들 매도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래서 이전에 제가 블루엠텍 방송도 드렸었죠. 자, 여기 이 저점 구간, 이런 신규 상장주들이 자, 물량 소화가 없었잖아요. 지금 앞에 다 물량들 잠가버렸잖아요. 그쵸? 개인 투자자들이 사고 싶어도 못 사게끔 물량을 다 잠가가면서 그냥 자기네들 수익만 올렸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거래가 풀어지게 되면은 지금 언제든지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께서는 여기를 항상 경계하셔야 된다. 지금 이렇게 바닥 잡는 척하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그냥 깨버렸어. 지금 시간 외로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 볼까요? 한번 시간에? 자, 시간의 거래 보시면 자, 우진엔텍 또 6% 빠졌어요. 6%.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그쵸? 거래량도 엄청 많죠? 네. 제가 이전에 이 우진엔텍 상장할 때 같이 매매해보자고 방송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때 말씀드렸던 이 블루엠텍 보십시오. 블루엠텍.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상장한 첫날로 가볼까요? 상장한 첫날. 자, 지금 여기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여기 이 구간. 자, 보시면 어때요? 우리로 치면 상한가 갈 것처럼 하더니 자, 어땠어요? 자, 물량 지지하죠? 네, 그러다가 자, 또 어떻게?
들어 올리는 척 하더니 바로 물량 폭탄. 자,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계속해서 예시를 드렸는데 혼자서 매매하기가 힘드시면은 연락을 주셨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위험하지 않으시잖아요. 문자 한 통 주셨으면. 자, 어쨌든 자, 지나간 일이고요. 그죠? 지나간 일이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아직 기회 있습니다. 기회 있고요. 지금 이 우진엔텍이 계속해서 날아갈 거다. 자, 그거는 여기 이 구간 돌파했을 때 얘기고 그거는 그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이 하방에 대한 압력이 더 강한 상태예요. 하방에 대한 압력이. 왜? 지금 단 한 번도 물량 소화가 된 적이 없다. 물량 소화가. 그냥 다 차익 실현만 하는 구간이지 지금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첫 매물이에요. 첫 매물. 여러분들 매물대 아시죠? 이렇게 위에 쌓여갖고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려 그래도 저항받고 때려 맞잖아요. 그쵸? 네, 개인들이 물려있는 곳은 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거기까지 안 끌어올려준다. 특별한 재료가 있지 않는 한은. 근데 지금 이 우진엔텍이 재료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다. 신규 상장주들은 상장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그냥 재료 없이 이 상장에 대한 기대감, 이 기대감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 뭐라 그랬습니까? 상장 당일에 이 시초가가 깨지면 자, 그냥 지옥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다시 올라오기까지는 이 기업이 당연히 좋아야 되고, 자, 이 기간이 한 달 이상, 최소한 한 달 이 정도 걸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자, 하지만 지금 우진엔텍 여러분들 그래도 다행인 건 뭐다? 자, 상장 당일 시초가 어딥니까? 여기죠. 따따블 300% 여기가 상장 당일의 시초가예요. 그쵸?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시초가 구간이 오기 전까지의 자, 반등 흐름들이 반드시 어느 구간에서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지금 어느 구간에서 생길 거라고는 아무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를 이게 어디서 반등한다 이런 얘기 들으시면은 순 거짓말쟁이들이야 그거. 왜 그러냐? 자, 물량이 거래가 된 곳이 없는데, 거래가 된 곳이, 예? 그냥 팔려고 기관들은 다 팔아 제끼고 있는데 어디에서 기준을 잡을 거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첫 번째, 자, 그냥 빠지다가 양봉 한 번씩 이렇게 들어온다고 거기에서 매수 들어가시면 어떻게 된다? 자, 또 빠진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완벽하게 완벽하게 물리는 겁니다. 아니 뭐 시간 많으셔갖고 지금, 근데 지금 이건 그것도 아니야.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원전 섹터 같은 경우에는 수주공시가 있어야지 움직입니다. 수주공시가 지금 근데 그게 활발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거 우진엔텍 종목 설명 드릴 때에도 이거 관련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인기가 좋게 매매할 수 있는 이유는 상장 당일 상장에 대한 이 기대감 때문이다. 기대감. 자, 근데 만약에 이게 여기까지 그냥 곤두박질 치면 여러분들, 자, 일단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자꾸 매수하시라는 게 아니라, 아, 근데 또 여기까지 빠지는 것만 생각해도 아마 저한테 욕하고 싶으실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한번 지켜보자. 네, 근데 제가 여러분 신규 상장주들 얼마나 많이 매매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방송 드리면서 이렇게 매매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쵸? 자, HB인베스트먼트도 제가 어저께 어땠습니까? HB인베스트먼트 보시면, 자, 이 HB인베스트먼트는 빠졌죠? 그냥 쭉쭉 빠졌잖아요. 그쵸? 네, 이거 상장 당일에 그래도 이거 거래해갖고 우리 구독자님들 한 30% 수익 내셨어요. 많진 않지만. 자, 여기 제가 구독자님들 소통하는 텔레그램방 오시면, 자, 이 텔레그램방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네, 100% 무료로 실시간 소통하면서 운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우진엔텍 대응하기 힘드시면은요, 여기 상단 전화번호 제가 노출을 해놨으니까 우진이라고 구독은 꼭 한번 눌러주시고 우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방초대 드릴게요. 그래서 이 우진엔텍 여러분들 어떻게 탈출하셔야 되는지 제가 수급들 체크하면서, 자, 들어오셔갖고요, 어떻게 탈출하셔야 되는지 지금 이 우진엔텍, 자, 제가 수급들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 대응을 해 드릴 테니까 지금 이 우진에 물려 계시거나, 자, 신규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은 우진 지금 보지 마세요. 네, 지금 여러분들 신규 매수 괜히 들어가셨다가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네, 그런 종목들 매수하시고 지금 신규는 우진 매수, 우진은 아니다. 우진엔텍은 아시겠죠? 차라리 다음 주에 포스뱅크 월요일날 상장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를 노려보셔라. 신규 상장주를 좋아하시는 거면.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는데, 자, 흐름들 한번 볼게요. HB인베스트먼트 어떻게 해드렸나? 자, 지금 HB인베스트먼트 아침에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대기했죠? 대기하고 나서 우리 구독자님들 다 대기하시고, 자, 이 HB인베스트먼트도 따따블이래. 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우진엔텍은 가능하죠. 인기가 워낙 좋았으니까. 근데 얘는 아니다. 자, 신경 쓸 거 없다. 지켜보자. 자, 그리고 나서 자, 호가창이 급격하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우진엔텍도 그렇고 HB인베스트먼트도 그렇고, 자, 적정한 상장 당일의 가격, 이 가격 대략 130%에서 150% 정도면 괜찮아요. 신규 상장주들. 원래는 이것도 높은 건데요. 작년 연말부터 이 신규 IPO들의 열기가 워낙 뜨거웠기 때문에 자, 요 정도면 상당히 매력적인 겁니다, 가격이. 그래서 제가 일단은 지금 이런 흐름들도 보이길래 혹시 모르니까 자, 8,000원에 걸어 놓으시자. 8,000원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제가 아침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소통이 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수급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아침에 한두 개씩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침에 제가 넥스틴 장 시작하기 14분 전에 추천드렸고요. 네, 그 종목이 지금 이렇게 HB인베스트먼트 준비하면서 9시 5분에 네, 5% 급등 나오면서 차익 실현한 거고요. 네, 단타입니다. 단타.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진엔텍, 자, 어제죠, 어제. 자, 이렇게 또 따따블. 자, 제가 뭐라 그럽니까? 여기 물량 잠가 놓고 상 풀리면 쏟아지겠네. 어제 방송처럼 잔량 100만 주 이하는 조심하셔라. 자, 오늘 그래서 쏟아졌죠. 자, 어쨌든 자, 지금 이렇게 시초가부터 대응을 해갑니다. 가장 중요한 거 신규 상장주들 상장 당일 시초가라고 했죠. 상장 당일에 지금 보시면은요, 시초가 여기죠, 여기 상장 당일 시초가. 자, 아침에 장 시작하고 나서 자, 이렇게 시초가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위로 올라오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죠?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숨 고르는 구간이 나오는데, 자, 시초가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죠. 근데 자, 보세요. 거래량이 없다. 거래량이. 이러면 안 돼. 거래량이 이렇게 붙으면서 반등이 나와줘야지 쭉쭉 치고 나갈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 없다. 그러고 보니까 자, 힘없이 또 빠진다. 그쵸? 그러면서 시초가 이탈. 자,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설령 매수하셨더라도 자, 정리하셔야 돼요. 매도로. 정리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상장 당일 시초가는 엄청나게 중요한 기준선이 되기 때문에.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 올라오려고 해도 자, 이 상장 당일 시초가가 강력한 기준선, 지금은 밑에 있으니까 뭐가 돼요? 저항선이 되겠죠. 자, 그래서 때려 맞고 또 빠진다. 때려 맞고 또 빠져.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그 이후로 쭉 빠져서 자, 여기 이 구간 제가 얼마에 아까 말씀드렸죠? 자, 텔레그램 다시 보시면 자, 여기 자, 8,000원 매수 걸어 놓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8,000원. 8,000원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자, 여기 이하에서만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리고 나서 매수 체결 당연히 됐겠죠. 자, 그리고 거의 한 20분? 20분 만에 바로 수익 전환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시초가 중요하다는 부분, 여기 깨지고 이 부분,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이 부분이죠. 네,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금 흐름들 계속 체크해 가면서 자, 여기 어딥니까? 바로 여기 이 구간이죠. 여기 이 구간. 그쵸? 차익 실현하겠다. 23% 내외. 자, 이거 왜 차익 실현했습니까? 자, 보세요. 상장 당일 시초가 여기잖아요. 그쵸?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저항이 된다니까. 저항이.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매도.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대략 한 30% 정도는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매수했는지 어떻게 매도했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23%, 24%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하면서 매매가 마무리되면서 네, 차익 실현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자랑을 하려는 것보다는 자, 여러분들께서 신규 상장주들이 이렇게 위험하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블루엠텍 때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엊그저께 문자도 발송을 드렸죠. 지금 HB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네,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매수가 8,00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자, 목표가 10,000원입니다. 이거 10,000원 뭐였어요? 자, 상장 당일 아까 그 시초가였잖아요. 시초가. 그쵸? 네, 여기로 기준 잡으셔라. 자, 12시 7분에 오전에는 다 시초가 깨지면서 흐름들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았으니까 실시간 소통이 되는 텔레그램 방은 제가 빠르게 신호를 드릴 수 있었지만 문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번 드리면 거의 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시간대에 계속해서 흐름들 파악하면서 바로 문자 발송을 드리죠.
지금 이 우진엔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무조건 실시간 대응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가 깨졌다는 거죠. 여기가. 이게 다시 한번 재상승 흐름을 빠르게 이어가려면 여기서 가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서 거래량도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 보세요. 어때요? 거래량 없죠? 네, 거래량 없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이거는 일단 5% 하락으로 또 6% 하락으로 다음 주 월요일 날 출발할 거니까 대략 또 한 이쯤 되겠네. 그쵸? 이쯤에서 출발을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 거냐. 자, 일단은 1차적으로 자, 반등 나오는 구간, 그리고 대량의 수급이 들어오는 구간부터 찾으셔야 돼요. 그냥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지금 추가 매수가 필요한 상황인데 추가 매수 못 하시는 분들은 자, 기술적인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 1차적으로 만약에 가장 강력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 이 구간이 될 겁니다. 여기 이 구간, 이 구간 확인되시죠? 그리고 여기 밑에서 추가 매수가 가능하신 분들은 분명히 한번 단기 수급들이 들어올 거예요. 단기 수급들이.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살릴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노리셔야 돼요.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해서 평단, 자, 여기서 매수하셨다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평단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약수익으로 탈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여기에서 반등 흐름이 약하다면 자, 뭐 3% 4% 마이너스로 정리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이걸 정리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아까 블루엠텍처럼. 자, 상장 당일 시초가가 만약에 혹시라도 깨지게 되면은 자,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엄청나게 고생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냄새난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개인들은 살 수 없게 했잖아요. 처음부터. 개인들 이거 청약으로 받은 거 한두 주밖에 안 되잖아요. 5,000원짜리를. 예, 근데 여기 기관들이 물량 따따블 잠갔다. 이제 더 사, 못 사. 상장 이후에도 비싸게라도 살라 했는데 못 사. 자, 그랬더니 다음날 또 점상, 또 못 사. 자, 그랬더니 다음날 또 점상. 사야지 덤벼들었더니 그냥 와장창창 물량들 쏟아내고. 이런 기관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그렇게 방송을 드렸던 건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 자, 어쨌든 지금 우리 주주님들, 네, 이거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냥 냅둔다고 이거 turnaround 돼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네, 그러다가 지금 막 정말 심각한 상황까지 가실 수가 있으니까 신규 상장주들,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플러스 300%의 수익도 볼 수 있지만 이게 50%까지 빠질 수도 있다. 300%에서 50%까지 빠지면 몇 프로 손실입니까? 네, 여러분들 정말 단시간 안에 60%, 70% 마치 코인처럼, 네, 이런 리스크를 떠안고 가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 안에서 나오는 이 파동 구간들, 반등 구간들에 대한 대응은 분명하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여기 상단에 제가 번호 오픈해 놨으니까요. 예, 6437-7403입니다. 네, 지금 우진이라고 연락 반드시 주셔서 같이 대응을 해 가시고요. 혹시라도 이전에 문자를 주셨는데 나 문자 못 받았다 이런 댓글 제가 지금 두 개를 본 것 같은데, 자, 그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이거 스팸 한 번만 확인 좀 해주십시오. 네, 지금 이 010-6437-7403 요즘에 뭐 이 주식 권유 전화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이 번호가 스팸으로 차단이 돼 있으시면은 제가 아무리 문자를 발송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수신을 못 하세요. 그래서 이거 스팸 해제 한번 해주시고요. 네, 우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 그리고 문자로 지금 이거 우진엔텍 다음 주 월요일 흐름 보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매도하실 수 있는 매도가까지 문자로 발송 드릴 테니까 내용 확인하셔갖고 꼭 대응하시고요. 이왕이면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네, 텔레그램방으로 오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겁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지금 내일부터 또 주말이죠. 주말 기간 동안 또 이것 때문에 걱정들 많으실 텐데, 네, 잠깐 잊으십시오. 지금 뭐 걱정한다고 해서 그게 주말 동안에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주식 걱정은 잠깐 접어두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열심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흐름들 보시면서 대응하시라는 게 그냥 막 사시라는 게 아니죠. 네, 바닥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지금 단기적으로 큰 수급들이 있을 거예요. 기술적인 반등을 하기 위해서. 자, 그런 수급들 흐름 파악하시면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시고, 그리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면은 정말 강할 경우엔 여기 이 구간까지도 가능이 하니까, 자, 이런 흐름들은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